안녕하세요, 썰렁아들입니다. 오늘은 호두 꿀팁 chunk hunting과 chunk card에 대해서 알아보려 합니다. 먼저 간단히 알고 실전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베티아이는 청크몬이라는 몬스터가 있어요. 그중 티프몬은 기억을 훔치는 도둑놈 같은 몬스터예요. 그래가지고 디노가 링커 메시지로 캐치하라고 메시지를 보내주셔. 이렇게 디노가 친절하게 puppet을 처치하라고 메시지를 보내줬네요. 네, 오케이 누르면 저기 티나, 상단에 보시면 티나가 이렇게 먹구름이 잔뜩 껴여 있어서 바로 한눈에 알 수 있죠. 아유, 나쁜 데빌몬 녀석. 네, 한번 클릭해 보도록 하죠.
How can Gary do this to me?
Why? Did Gary do something wrong?
Yes. I never thought he would think of me that way. How can he treat me like this? How?
Tell me what happened. I am all ears.
Okay.
네, 이제 thief puppet이 이렇게 기억을 가져가네요. 네, 이제 링커 모드로 변신해서 이놈을 채취해야 돼요. 링커 모드로 변신. 여기서 아까 들었던 chunk 문장을 선택하시면 돼요. 저는 I am all ears 입니다. 네, 이렇게 배틀을 하게 돼요. 배틀 장소로 꼭 Drain. <clears throat>
I am all ears.
I am all ears. 이렇게 듣고 따라 말하세요. 처음엔 I am all ears. 이번엔 듣지 않고 그냥 소리내어 읽는 것. 얘 따라 쓰는 거예요. 네, 이렇게 따라 쓰고 이제 그냥 안 보고 chunk를 완성하는 거죠. 아, 잘못 썼다.
이렇게 하면 Drain 공격을 얻어가지고 Thief Puppet을 처치할 수 있게 되죠. Drain! 공격할 때도 Drain을 말하는. 네, 이렇게 battle에서 이기면 되찾은 기억이 적힌 카드가 나와요. 네, 이 카드를 chunk 카드라고 말합니다. 다시 기억을 되찾았네요.
Wow!
Nice! 네, 여러분, chunk 카드에는 그 thiefman이 빼앗았던 말과 그 빼앗긴 순간이 그려져 있어요. 그리고 이 카드에 I am all ears 이 카드에 르에너지를 모두 채우면 어둠의 기운이 있는 이 runestone을 정화하는 데 사용할 수가 있어요. 네, 오늘의 호두 꿀팁 chunk hunting과 chunk 카드 잊지 마시고요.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